안녕하십니까. 나라라 환영입니다. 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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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 전국적으로 눈이 많이 왔더라고요. 원래 오늘 다른 곳에 가려고 했는데, 여긴 계단이 많아가지고, 좀 위험할 것 같아가지고, 어제 급하게 장비를 교체하고, 오늘 전복 장수에 있는 팔공산에 왔습니다. 네, 방금 전에 주차장에서 하산하시는 분두 분을 만났는데 동네 조민분이더라고요. 네, 길을 내놨다고 어, 편하게 올라가시라고 하네요. 아, 덕분에 레셀 안하고 편안하게 갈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눈이 3번 많이 왔습니다. 지금 햇볕이 너무 강해 가지고 눈이 아파서 오구를 썼습니다. 정상쪽에는 눈이 더 많을 텐데 얼마나 있는지 기대가 되네요. 진짜 저번에 선자령 갔을 때가 아 동계의 마지막인 줄 알았는데 아직 한말 남았네요. 요번이 진짜 마지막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오늘은 3월 19일 수요일입니다. 정상까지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논밭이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와, 일단, 빡지는 도착했구요. 여기 배낭을 놔두고, 저기 정상까지 한번 다녀오겠습니다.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st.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so instinctive and so passionate every word i move so descriptive like an adjective i gotta vendetta against people who patented being negative when you should be getting after it i got facts over facts over tracks this and that spitting slow spitting fast I could roast I could gas think i'm okay at last but i don't know if that can erase all the past and the pettiness a reflection of the emptiness hilarious you think you're worth my time you're delirious mysterious because you 잠깐 앉아서 텐트 안에서 저 멀리 보이는 산을 보면서 잠깐 멍을 때렸습니다. 아, 혼자 조용하게 힐링되네요. 아, 영상에는 저 산이 안 보이는 것 같은데. 멋집니다. 조금만 더 쉬었다가 저녁을 먹어야겠습니다. 오늘 저녁입니다. 나가사키 짬뽕이랑 돼지 목심 슬라이스. 와, 양이 좀 많네요. 배부르겠다. 지금 해가 지고 있습니다. 아, 해가 떨어지니까 날씨가 좀 춥네요. 아. 예, 아침에 밥 먹고 와, 바람이 지금 많이 불어서 많이 춥더라고요. 그러게 그래서 빨리 철수했습니다. 음, 지금 내려가려고요. 아, 오늘 낮부터 많이 따뜻해진다는데 아침에 온도계를 봤을 때한 영하 5도 정도 되더라고요. 아우, 바람까지 보니까 많이 춥습니다. 빨리 내려가야겠습니다. 아 지금 바람이 엄청 많이 불고 있습니다. 지금요 눈길에 발자국이 이렇게 나 있거든요. 이 안에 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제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 아... 이 쪽에는 그래도 바람이 많이 안보네요 따뜻합니다 이제 진짜 설산는 마지막입니다 다음에는 따뜻한 봄날에 뵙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